어린이를 교통사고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구역, 어린이 보호구역, 즉 스쿨존인데요. 하지만 전국 15,000여 곳의 스쿨존에서 끊임없이 어린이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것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운전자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돌발적으로 튀어나오는 어린이들이 주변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언제든지 설 수 있는 서행 운전을 하지 못하는 운전자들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
수능시험이 치러진 작년 11월 한 초등학교 앞. 마을버스에서 내린 아이들 중 한 아이가 길을 건너려다 그만 승용차에 치이고 맙니다. 당시 초등학교 2학년인 이 아이는 응급실로 이송됐지만 사망했습니다. 왜 아이는 학교 가던 길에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던 걸까요? 아이의 돌발 행동만이 원인이었을까요?
그 형제가 버스 뒤쪽으로 건너오는데 버스가 앞에 서 있으니까 안 보인 거예요. 동생이 건너다가 여기 사람이 속도를 내는 바람에 친 것 같아요.
사고가 발생한 지 10일 후 과속 방지턱이 생겼답니다.
그 전에는 없었죠. 이게 사고 그다음에 이게 방지턱 보완한 거예요.
어린이 보호구역 내 발생한 어린이 교통사고의 경우 그 처벌이 가중된다는데요.
범칙금, 과태료, 벌점이 일반 도로 안전수칙 위반의 최대 2배까지 가중처벌됩니다. 어린이들 다치게 하면 11대 중과실에 해당되기 때문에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.
전문가는 운전자의 부주의 외에 몇 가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
안전표지의 경우에는 설치가 의무이기 때문에 꼭 설치해야 합니다. 과속 방지턱이나 방호 울타리의 경우에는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꼭 설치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.
시민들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안전표지판은 무용지물이라 말합니다.
조심 안 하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학교 같은 데 지나다녀도 똑같이 차 지나가는 거 마찬가지고 뭐 경찰이나 누가 서 있지도 않잖아요. 보는 사람도 없고.
자동차 무서워요.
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서행 운전, 그래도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코너길에서는 더욱 천천히 좌우를 살펴야 하고요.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는 일단 멈추는 게 상책. 무엇보다 시야를 가릴 수 있는 불법 주차는 하지 않는 것이 최우선입니다. 2014년 한 해에만 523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고 4명의 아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 내 제한 속도는 30km. 혹시 30km는 너무 느리다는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실험을 통해 자동차 속도에 따른 어린이 중상 위험을 확인했습니다. 법적 제한 속도인 30km로 차량과 인체 모형과 부딪혔지만 외형이 비교적 멀쩡합니다. 반면 두 배 속도를 올린 60km로 달렸을 때는 인체 모형은 두 동강이 나고 자전거는 박살이 나버립니다. 자동차 속도의 차이로 아이의 중상 위험도는 극명하게 갈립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내 운전 시 서행운전과 더불어 꼭 필요한 운전 습관, 바로 사방주의 운전인데요. 작년에는 광주에서 4살 남자아이가 자신이 다니던 어린이집 앞에서 통학버스에 치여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한 번 더 확인하고 주의했다면 아이는 사고를 겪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.
스쿨존임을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설치가 전제가 되어야 될 것이고, 그 후에 이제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갑자기 뛰어나올지도 모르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염두에 두고 안전운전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.
교통사고 유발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운전대를 잡는 순간 욱하는 분노와 잠깐의 방심 모두 떨쳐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.